스쿼트는 쪼그려 앉다라는 뜻의 영어 단어입니다. 사실 스쿼트는 쪼그려 앉았다가 일어나는 게 전부인 운동이지만 발을 벌리는 간격, 앉는 깊이에 따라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기본적인 자세의 맨몸 스쿼트를 배워보겠습니다. 스쿼트를 할 때는 무릎과 고관절을 폅니다. 무릎을 펴는 건 허벅지 앞쪽 근육의 역할이고 고관절을 펴는 건 허벅지 뒤와 엉덩이 근육의 역할입니다. 따라서 허벅지 앞, 뒤, 엉덩이가 모두 운동되지만 무릎을 펴는 동작이 메인이기 때문에 허벅지 앞이 가장 운동됩니다. 여러 큰 근육을 쓰는 운동이라서 칼로리를 많이 소모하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도 좋고 남성 호르몬 분비를 자극하기 때문에 근육을 키우는 데도 좋습니다. 하지만 잘못된 자세로 하다가 무릎을 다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세를 제대로 배우는 게 중요합니다. 무릎 부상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무릎이 모이거나 무게중심이 발 앞쪽에 실리기 때문인데요. 첫 번째로 무릎이 모이는 경우에는 관절의 정렬이 어긋난 채 움직여서 무릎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무릎이 발끝과 같은 방향으로 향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선 상태에서 고관절의 토크를 만들어서 무릎을 바깥쪽으로 돌려주고 동작 내내 무릎이 바깥쪽을 향하도록 벌려줍니다. 두 번째로 무게중심이 발의 앞쪽에 실리게 될 경우에는 무릎에 하중이 많이 실려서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반대로 발 뒤쪽에 체중이 실리는 경우에는 무릎에는 부담이 없지만 균형을 잡기 힘들 수가 있어요. 무게중심을 발의 중심에 실어야 하고 내려갈 때는 엉덩이를 뒤로 살짝 빼며 내려갑니다. 일어날 때는 내려올 때의 궤적 그대로 일어나야 하고 무릎을 앞으로 내밀면서 올라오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우선 발 뒤꿈치를 어깨 너비 정도로 벌리고 발끝을 약간 바깥쪽으로 향해주세요. 시작 자세는 서서 하는 플랭크라는 생각으로 엉덩이와 복부에 힘을 꽉 줍니다. 내려갈 때는 엉덩이를 뒤로 살짝 빼면서 엉덩이가 무릎보다 내려가는 걸 목표로 최대한 깊게 앉습니다. 하지만 발목과 고관절의 가동성이 떨어지는 분들은 깊게 내려갔을 때 허리가 뒤로 둥글게 말릴 수 있습니다. 이를 버트 윙크라고 하는데 버트 윙크가 생기면 허리를 다칠 수 있어요. 따라서 가동성이 떨어지는 분들은 일단 허리가 안 말리는 깊이까지만 앉아야 하고 장기적으로는 발목과 고관절의 가동성을 늘려서 깊게 앉을 수 있도록 합니다. 호흡은 다른 운동과 마찬가지로 앉을 때 마시고 일어나서 내쉽니다. 맨몸으로 하는 게 너무 쉬우신 분들은 덤벨이나 캐틀벨을 가슴 앞에 들고 똑같이 하면 됩니다. 이를 goblet 스쿼트라고 하는데 팔과 어깨가 힘들지 않도록 최대한 몸 가까이 들어주세요.